심우정 검찰총장에게 묻습니다. 귀하는 왜 아직도 그 자리에 앉아 있습니까? 나가십시오. 심우정 총장이 이끄는 검찰청이 윤석열 김건희 부부의 잘못을 제대로 수사해 처벌했더라면, 전 정권 측에 들이대는 잣대를 윤석열 정권에 들이댔다면 내란과 탄핵의 시간은 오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검찰은 윤석열 정권을 만들며 권력이 됐습니다. 검찰권을 휘둘러 독재 정권과 한몸으로 움직였습니다. 윤석열 정권 몰락을 당긴 것도 검찰입니다. 윤석열 김건희 부부를 비호하고 방관했습니다. 김주현 전 민정수석과 심우정 총장이 지난해 시월 비화폰으로 통화했다는 의혹도 나왔습니다. 명태균 게이트 수사가 본격화하던 시점에서 윤석열의 두 심복이 비밀리에 무엇을 논의한 것입니까?